프랑스인들은 세면대에다가 프랑스에서 태어났지만 평생 한국어가 숙제인 파리지앙 이 세입니다. 고등학교 시절에 제가 파리 지하철을 탔었는데 그거 이거 뭐야 이거 봉대 이거를 딱 잡고 이제 앞에 남학생이 있었는데 머리카락에서 멀리 보는데 새하얀 약간 눈같이 보이고 그렇다고 비대면인가 약간 긴가민가 했거든요. 근데 옆에 여자친구도 똑같이 옷은 진짜 싹 깔끔하게 입었는데 머리는 진짜 막 약간 그 뭐지 어떻게 말하지 그 올리브오일 그 자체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되게 신기했던 게 아니 옷까지 이렇게 신경 썼는데 왜 머리를 이렇게 신경 안 쓰지? 근데 사실 뭐 요즘은 지하철 안 타고 사실 자전거만 타거든요. 솔직히 깨끗하고 멋있잖아요. 과연 프랑스가 이제 진짜 더러운 건지 안 그러면 이건 더러운 것보다 오늘 이 주제에서는 이 단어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털털. 근데 사실 그 이유는 명확히 있어요. 숫자부터 살펴보자면 이천이십 년 이프업 조사 결과에 따르면 프랑스 전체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매일 샤워를 하거든요. 생각보다 진짜 깨끗한 거잖아요. 한국 분들도 당연히 뭐 깔끔하고 샤워하지만 어때요? 느낌 비슷비슷해요? 근데 이상하게 유럽에서 뭐 유럽만 아니겠지만 프랑스가 약간 그 더러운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. 사실 깜짝 놀란 몇 가지 숫자들이 있거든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려주세요. 일단 프랑스 남성의 이십일 퍼센트는 같은 속옷을 입어요. 이틀에. 그리고 그 작은 부분 중에서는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샤워한다. 프랑스 여성 중에서 매일 샴푸하는 여자는 딱 팔 퍼센트. 근데 사실 여성분들은 이 대부분의 프랑스 여자들은 일주일에 두 번 샴푸하면 충분하다고 하시거든요. 은근 머리가 길면 이거 좀 씻고 이거 드라이하기 되게 힘들지 않아요? 그, 아, 안 그러면 그 앞머리 샤워라고 하나? 이거, 이거, 이것만, 이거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는데. 안 그러면 궁금한데 아예 모자를 쓰세요? 이거, 이거 데오드랑 아시죠? 이거 착, 쫙 이렇게 막 냄새 날 때나 땀 날 때 이거 빡 뿌리는 거. 프랑스에서 십사 퍼센트는 이걸 아예 쓰지도 않는데요. 평생 써보지도 않았대요. 근데 저는 여기서 진짜 깜짝 놀란 부분이 손 씻기였어요. 왜냐면 저는 뭐 정말로 운 좋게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님들이 진짜 집에 오면 퇴근하면 무조건 손 씻는 그런 습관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귀찮고 뭐 어디 뭐 사막에서 나왔든 뭐 어떤 공장에서 뭐 어디서 나왔든 그 몸이 저절로 세면대로 가요. 물론 뭐 프랑스 사람들은 뭐 세면대를 다른 이용으로 또 쓰지만 이거는 뭐 좀 이따 영상 뒤에 알려드릴게요. 근데 프랑스에서는 뭐 저는 아니지만 손 씻기가 은근 그 문화가 너무 또 다르더라고요. 일단 모든 손 씻기 분야에서는 프랑스가 정말 낮아요. 화장실 갔다 와서 손 잘 안 씻고, 밥 먹기 전에 손 안 씻고, 코 풀고 손 안 씻고. 근데 사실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진짜 아, 프랑스 정말 좀 많이 많이 털털하다, 칭찬해 라는 얘기가 나오지만 이거는 프랑스 사람들 탓이 아니에요. 이미 역사 속으로 가면, 아, 물론 뭐 역사 얘기라는 순간 이제 사실상 그냥 핑계되지만 이것도 다 일리가 있어요. 고대 로마 시절 당연히 로마식 목욕탕이 활발했겠죠. 다 그 당시에 목욕탕은 요즘 우리가 골프를 할 때 약간 사회적인 뭐 사업 얘기도 하고 어, 건물 샀어, 뭐 주분, 뭐 지분 얼마나 필요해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. 그 당시에는 이런 얘기들을 목욕탕에서 했어요.
사교와 이런 정치 토론의 장소. 근데 십사 세기에 혹사병이 유럽을 덮치면서 상황이 정말 많이 변했어요. 그 당시 의사들은 이 물을 뒤집었으면 이 몸에서 그 피부에서 모공이 생긴다, 안 좋아진다, 그런 병이 올라온다, 이런 얘기를 하는 바람에 모든 사람들이 다 공중 목욕을 가지 않고 어, 샤워하면 안 되겠다 우리 이렇게 된 거예요. 진짜 그 루머를 만든 사람 진짜 이 사람 때문이에요, 이 모든 게 다. 그리고 우리 Roi Soleil로 유명한 바로 루이 십사 세, 루이 십사 세. 뭐 이분이 정말로 유명하죠. 뭐 파워도 정말 셌고 정말 많은 사건도 만들어냈고, 하지만 그만큼 본인 정말 싫었던 게 하나 있었어요. 샤워. 이 분이 일 년에 몇 번 샤워를 한지 아세요? 그 당시에? 한 달에 한 번? 육 개월에 한 번? 일 년에 두 번. 시작부터 잘못됐어. 근데 사실상 뭐 왕이고 사실 다 품이 있어야 되고 냄새도 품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게요? 매 순간 셔츠 계속 갈아입고 향수를 엄청 듬뿍 뿌렸대요. 이걸 감추기 위해서. 그리고 더군다나 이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 복도 구석이 간이 화장실 역할을 했다는 일화도 남아있어요. 그 직원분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하루 종일. 안 그래도 이분은 은근 되게 까칠하고 성격도 되게 약간 왕 느낌일 텐데, 그러니까 그야말로 진짜 민폐 왕이었죠, 그 당시에는. 그래서 십구 세기에 들어서야 바로 현대의학이 물로 씻어야 병을 막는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조금 조금 다시 이제 우리는 샤워를 하기 시작했죠. 전 진짜 가장 프랑스에서 쭉 태어나고 자라면서 충격받았던 게 한 가지예요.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다 같이 여행을 가죠. 친구들이 앞에서 머사지 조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옆에서 내 클렌징 쓸래? 줄까? 거기 있어. 친구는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왜? 아니 왜라니. 그럼 이빨은 왜 닦는데? 일단 그 순간에 친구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한다는 게 너무나 신기했고, 생각보다 제 주변에 거의 팔십 퍼센트의 남자들은 아예 클렌징, 로션 이런 개념이 없는 거예요. 근데 심지어 린스, après 샴푸 아무도 몰라요. 왜 쓰는지. 너무 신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순간 저도 내가 이상한가? 내가 너무 관리하나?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프랑스 남자들 중에서 육십 퍼센트만 샴푸를 좀 주기적으로 한다라는 충격적인 숫자가 나왔어요. 아, 사실 이런 얘기는 정말 좀 충격받을 수 있을 텐데, 제 주변에서 뭐 많이는 아니지만 샤워도 자주 안 하는데 샴푸가 아니라 그냥 물로 머리를 약간 그 감고 닦고 나와요. 머리 그냥 스타일링, 그냥 왁스, 젤 바르는 그런 남자는 십오 퍼센트예요. 그리고 전 태어나서 프랑스에서 그 나, 남자가 립밤을 바르는 모습 다섯 번 이상 못 봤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전 매번 신기한 게 뭐 어떤 뭐 매장이나 뭐 씨엔유나 뭐 어딜 가나 남자를 위한 다양한 그 제품들 코너들이 있잖아요. 프랑스에서는 유일하게 있는 남자 코너에는 대부분 다 rasage, après rasage. 근데 말이 안 되는 게, 그럼 프랑스에서 남자 머리카락은 뭐 쓰레기예요? 아니잖아요. 근데 문제는 조금만 거기서 관리를 한다? 어떤 꽉 막힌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은 너 왜 이렇게 관리를 많이 해? 아니 세수한 건데. 세수도 안 한 친구들 앞에서 제가 세안을 왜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할 때 약간 내가 이상해진 느낌? 진짜 얼마나 프랑스에서 이 세안에 대한 그런 문화가 되게 약하면 어떤 기사까지 나왔냐면, 우린 진짜 하루에 한 번은 얼굴 씻어야 될까? 라는 신기한 제목의 말도 안 되는 기사들이 나와요.
아니 얼마나 세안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. 근데 정말 신기했던 게 저는 단지 이제 집에서 세수도 하고 로션도 바르고 립밤들 바르는 이유로 프랑스에서 아예 성적인 카테고리에 제가 포함돼 있을 정도더라고요. 그걸 바로 프랑스어로 métrosexuel이라고 하거든요. 이 컨셉만 옛날에 살짝 들었는데 이게 진짜 존재할 줄 몰랐거든요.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요? 헤어스타일을 하고 손톱 깨끗하고 피부는 그래도 로션 좀 바르고 그리고 옷 스타일링은 어느 정도 한다. 머리 손질하는 게 이렇게 대단한 거면 난 상도 받아야 되겠어요, 프랑스에서. 근데 뭐 사실 지난주 영상에서도 이걸 살짝 언급을 했었지만 프랑스에서 요즘 그렇게 막 돈적으로 정말 쉽지 않으니까 안 그래도 뭐 샴푸나 린스를 별로 안 하는데 약간 생활비가 조금 부족하던가 하는 그런 사람들은 더 조심하겠죠. 그래서 다섯 명 중 한 명은 아예 식료품을 살지 샴푸를 살지 고민해 본 적이 있다고 하잖아요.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뭐 아까부터 뭐 프랑스 얘기를 하면서 뭐 나도 여기서 태어났는데 뭐 무슨 뭐 프랑스 사람 뭐 샤워를 별로 안 한다. 그럼 니는, 그럼 저는 프랑스에서 샤워를 매일 할까요? 안 합니다. 근데 솔직히 이 모든 것 중에서는 오케이 콜, 합격, 통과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중에서도 진짜 공감을 다 못 하실 거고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, 사실. 내가 꽉 막혔는지 알려주세요. 특히나 이 발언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뭐라 할 거고 혹은 뭐 주변에 있는 프랑스 사람들한테 물어볼 거고, 프랑스인들은 세면대에다가 볼일을 봐요. 여기서 중요한 거 절대 다는 아닙니다. 여기서 갑자기 프랑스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막 세면대 막 어 이제 쓰지 말라고 하시지 <laughs> 말고요, 진짜. 더군다나 그 자세나 그런 상황도 상상하는 건 사실 <laughs> 여러분들한테 그냥 맡길 거고, 중요한 점은 왜? 도대체 왜? 사실상 세면대가 절대로 작은 키는 아니잖아요. 왜 굳이 그렇게 서커스 하듯이 세면대에다가 볼일을 봐야 된다? 환경 때문에. 어쨌든 간에 우리가 물을 내릴 때 정말 수많은 밀리옹의 물이 다 빠져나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환경 때문에. 돈 덜 내기 위해서. 사실상 세면대에다가는 딱, 뚝, 깍, 끝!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리고 특히나 만약에 저녁에 그 방음이 그렇게 잘 안 돼 있고 조금만 소리 내면 이웃들이 막 빗자루를 탁 이렇게 막 천장이나 뭐 바닥을 때려요. 그럼 그럴 때 이제 세면대 하면 사실상 편하잖아요. 아, 잠깐만. 내가 약간 무슨 뭐 이 활동을 홍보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저 진짜 해본 적도 없. 사람들은 동의하지도 않고 싫어하죠. 근데 이건 아무도 얘기를 안 할 거예요. 이건 그냥 각자만의 비밀. 되게 예전에 그 유명한 프랑스 가수분이 계세요. 바로 피에르 페리라는 이분이 되게 유명한 노래를 발표했어요. Pipi dans le lavabo. 삐삐가 한국어로 작은 볼일이라고 뜻이겠죠? 근데 그 정도로 한때는 되게 트렌드였고 그 세면대 삐삐가 사실 정확한 숫자는 없어요. 하지만 이런 걸 뭐 친구들끼리 막 모여서 내세우진 당연히 않겠죠. 하지만 인터넷에서 보면 많은 여성분들이 이제 본인의 남자친구가 이렇게 하는 걸 봤다, 너무 짜증난다 하고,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충격적인 얘기인데 이천십삼 년에 아예 자기 룸메이트가 너무 세면대를 삐삐를 자꾸 해가지고 왼쪽 가슴에 칼로 찔렀대요.
이 루이 십사 세 이분이 워낙 샤워를 안 좋아해가지고 이제 우리의 프랑스 이미지가 약간 이렇게 좀 털털 많이 털털해졌지만, 물론 내가 세면대기로 도움되진 않겠지만, 근데 저는 사실 여기서 너무 궁금한 거는 전 평생 여기서 살았잖아요. 한국은 어떤 느낌인지 제가 댓글창에 물어볼게요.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떤 청결이 있고 어떤 정도로 프랑스보다 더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. N'hésitez pas à vous abonner, on est bientôt cent mille abonnés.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프랑스 영상으로 다가오겠습니다. 어, 더워. C'est parti!